행안부 장관님, 네, 어, 축하드립니다.
네네. 네.
그리고 민생 회복과 또 검경개혁이라는 시대적 화두 어, 가장 적임자다 생각을 하고 어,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침체된 골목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 민생 경제를 회복할 마중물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 국민의힘 쪽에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두고 이재명 정부가 소득세 과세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이런 국민의힘 박수현 정책위 의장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장관님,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한 과세를 검토한 바 있습니까?
네, 전혀 검토한 바가 없다고 알고 있고요. 그, 어, 행안부뿐만 아니라 음, 세제를 다루고 있는 기획재정부에도 확인을 했습니다만 전혀 검토한 바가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전혀 검토한 바가 없죠. 네, 그리고 또 부산 어, 출신 국회의원인 박수영 의원이 부산 시민에게는 소비 쿠폰이 필요가 없다, 이런 발언도 했고요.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 소비 쿠폰 정책이 하책 중에 하책이다, 이렇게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모두 근거 없는 폄하 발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이 소비 쿠폰을 거부하는 지자체 있습니까?
예, 한 곳도 없습니다.
네, 지금 그럼 국회의원이 이 소비 쿠폰 전체를 부산 같은 경우에 거부하게 할 수 있습니까?
어, 국회의원께서는 어, 의견은 말씀하실 수 있지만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보고요.
그런 권한 자체가 없죠. 그리고
어제 그 이 첫날 이제 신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국민의 오분의 일이 이 저 신청 대상이었는데 십삼 점 구 퍼센트의 국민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하루 사이에. 그러니까 대상자의, 어, 이 칠십구 퍼센트가, 어, 이 칠십팔 퍼센트가 신청을 하셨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많은 국민들이 민생이 어렵고 또 소비 쿠폰을 그동안 많이 바라고 있었다, 이런 증거다 생각을 합니다.
아, 육십구, 육십구 퍼센트. 네, 그렇습니다.
오늘 통과시키는 이 지역사랑 상품권 활성화 법률에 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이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기존의 재량 사안에서 의무사항으로 변경을 하는 그런 안이 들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서울시장의 경우에 당연히 이 법에 의하면은 앞으로 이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해서 행정, 재정적 지원을 어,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서울시장이 이 정책에 대해서 하책 중에 하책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지금 서울시가 이 소비 쿠폰 정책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협조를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어, 소지, 소비 쿠폰 정책에 대해서는 이, 어, 각 지자체별로 아직 그 삼 차 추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어, 지자체의 그 예산이 아직 확보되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국가 예산을 어, 전액 우선 지원을 하고 어, 일 차 지원분은 국가 예산으로 전액 지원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차 지원은 차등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차등 지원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지방의 예산을 추경을 통해서 어, 확보해서 어, 이 지원을 하도록 그렇게 했고요. 어, 서울시도 그 절차에 따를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법에 의하면 이제 오늘 개정하는 법률은 무조건 지자체장이 이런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의무적으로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부산뿐만 아니라 서울의 경우에도 당연히 그런 정책에 협조해야 되는 의무사항이다. 이 부분을 지적을 하고 싶고요. 어, 사실상 지금 국민의힘 쪽 정치인들이 이런 어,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해서 폄하 발언을 하는 것은 내란으로 민생 경제를 파탄시킨 책임 있는 그런 정치 집단이 반성하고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국민들에게 어, 사죄하는 입장에서 이런 정책에 협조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유언비어를 퍼뜨리거나 정쟁으로 삼아서 국민들에게 오히려 피눈물 나게 하는 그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님이 흔들림 없이 잘 추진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 소비 쿠폰을 악용한 스미싱 우려가 있습니다. 이 악성 코드를 소비 쿠폰을 신청하는 그런 링크에 이제 어, 코드를 심어서 해킹이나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어, 휴대전화 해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스미싱에 대책 잘 세우고 있습니까?
네, 그 어, 국민들께 여러 차례 그 홍보를 통해서 스미싱과 어, 이 그 스미싱이 이 어떤 형태로 어, 이루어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그런 데에 반드시 이 저 유의해 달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충분한 어, 이 홍보 안내를 통해서 어, 스미싱 범죄가 어, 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